안녕하세요. 기적 같은 변화로 광진을 바꿀 국민의힘 광진을 국회의원 후보 진짜 일꾼 오신환입니다. 첫째로는 우리 광진의 도시철도 2개 노선을 신설해서 지금 현재 있는 구의, 강변, 자양역을 환승역으로 더블 역세권으로 만들고요. 뚝섬로와 자양로에 새로운 역을 신설하게 됩니다. 구의 사거리에 역이 만들어지고 또 자양로의 신자초등학교 앞 사거리에 전철역이 만들어집니다. 잠실대교 북단에 또 자양로역이 만들어지는 사통팔달 편리한 광진의 교통도시를 만들겠습니다. 우리 주민들의 삶의 질을 높이기 위한 생활복지 시설을 신설할 예정입니다. 내년 3월에 광진구청이 이전하게 되면 그 구청 부지 내에 동부권을 거점으로 하는 서울시립 어린이 전문 병원을 유치합니다. 또 그 부지 내에 체육문화 복합 아쿠아센터를 만들어서 우리 주민들의 건강 증진을 책임지겠습니다. 세 번째로는 우리 청년이 행복한 광진을 만들어 가겠습니다. 1인 2인 가구 청년들을 위한 서울형 안심 기숙사를 설치하고요. 그리고 청년 미래를 위한 청년 도약 계좌와 그리고 청년 월세 지원금을 대폭 상향해서 청년들이 실생활에서 큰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런 맞춤형 공약을 제시했습니다. 이번 광진을 선거는 진짜 일꾼 대 일꾼 호소인의 한판 대결이 될 것입니다. 우리 광진을 지역은 지난 36년간 오로지 민주당이 독식한 지역입니다. 경쟁이 없는 정치는 그만큼 우리 주민들에게 피해가 가기 마련인데요. 다른 타도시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정체돼 있고 머물러 있습니다. 이번에 광진이 새로운 변화를 갖기 위해서는 사람을 바꾸면 우리 광진이 변화하게 됩니다. 그래서 진짜 일꾼 오신환을 선택해서 오세훈 서울시장과 또 국민의힘의 김경호 광진구청장과 함께 손잡고 우리 광진 발전을 이뤄낼 골든타임을 이번만큼은 우리 광진 주민들께서 반드시 선택해 주시리라 믿습니다.